오 년 전 폐암 사기 판정을 받은 여성입니다. 뇌까지 암세포가 퍼진 데다 폐암 크기가 육 센티미터나 됐는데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하는 표적 항암제를 쓰면서 모두 사라졌습니다. 문제는 약값입니다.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 매달 육백만 원 넘는 약값을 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간 치료비만 삼억 원에 육박합니다.
약을 쓸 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살고 싶다는 생각에 그냥 썼어요. 그동안에는 약을 그만 먹어야 되는데, 그만 먹어야 되는데 그러고 살았거든요.
환자가 복용하는 약은 폐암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유전자 변이인 EGFR 변이에 맞춘 표적 항암제입니다. 폐암 대부분을 차지하는 비소세포성 폐암 중 삼십 퍼센트에서 EGFR 변이가 나타납니다.
표적 항암제는 표적에 있는 사람에게 잘 맞췄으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들은 이제 표적 그 암세포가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올해부터 폐암 표적 항암제의 건강보험이 적용돼 환자 부담이 연간 칠천칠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크게 줄었습니다. 같은 종류의 최초 국산 폐암 표적 항암제도 건강보험이 적용돼 약값이 비슷합니다. 지난해 국내 폐암 환자는 십일만 오천여 명, 표적 항암제 급여화로 치료비 부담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